Somebody. 지금 인터넷이 안 되는... 되는데 어, 통치하는... 되는데? 전체 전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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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지 어? 어. 아, 아, 아니, 아니, 다니포기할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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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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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아 초대를 그렇게 하는 게어 t l e young boy. I'm still a l i t t 여기 young boy. I'm still a l 는 t t l e young boy. I'm 아니 인스타 인, 인터넷 문제가 아닌데 그냥 그게 안 왔는데. 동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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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잠깐만 좀 심각해졌어. 아. Where's I'm Winter? Where's k a t a r i 내가 초대하면 되나 I'm Winter? 어? 나 지금 이걸 하고 있어. 그니까. 왔어? 왜안 될까? 어? 어? 됐어? <웃음> 음. <웃음> 아니, 아니, 안 됐어. 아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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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어떻게 하이. 이거, 이이 음. 이거, 이떻 이거, 이 이거, 합방 어떻 이거, 거 이거, 거 근데 내가 지금 인터넷이 안 돼. 봐봐 음, 음, 음. 그렇게 하는 건데 망했다. 음, 안녕. 안녕, 여러분. 이 젤리 진짜 있어요그러 여러분, 죄송해요. 저는 끄고 지민 언니 걸로 같이 할게요. 음 와. 음? 아, 아, 아 <laughs> <laughs> 아 너무 네. 많이 만졌어. 아이, 그러니까 아니 그니까 대단히 그냥 아 해야지. 나 됐다. 아나 됐어. 아 뭐? 응? 응 원리. 아시서? 어. 내 가방 내지 아니면 여기다가 이렇게. 아 잠깐만 이거. 아어 어, 들어와 있어.

나름 수컷인데, 마이쿠비스코비스 나름, 수컷? <laughs> 나름 수컷인데, 애가 또. 약간 그, 끼가 있어가지고. 좀만 이생이, 코퍼리. 뭐, 다짐신자, 오징어, 오와나 지금 진짜 징어오어 오징어, 오어못생겼어나 지금 진짜 못생징어오징어 <laughs> <지금 진짜> <laughs> 무슨 격에어 <두루> <두> 여러분, 저희가 왜 켰냐면, 계기가 있는데요. 계기. 뭔가를 보다가, 맞아. 아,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켰어요. 당당하게 얘기해봐. 아니, <두> 여기 있어. 하고 있어? 아, 하고 있어. 있어. 너도 올래? 아니면 그 이거 땡기고. 여기 에 이렇게, 여기에 이렇게 두 올래? 약간 눈 감지 아 잠깐 인사해 아 가족 사진 아 가족사진 어머 내흰 양말 어? 왜빤 <laughs> 언니 헤이 이건 무더위상이잖아 사복은 이색이 맞아 그때 에리언니흰 양말 신고 와서 같이 엄청 사복은 이 색깔이 맞아 확실해? 이건 무대 의상 이고 이따 검사할게. 어. <laughs> 아, 중 가족 사진. 하나, 둘, 셋. 가족 사진은 그렇게지. <laughs> 가족 사진. <laughs> 아, 옆에야 으질수 있나? 옆에? 아니면 이거 조금 더. 어, 아니면 이거 여기다 놓까 어, 잠깐만, 그거 너무 불안한데. 어머. 응. 괜찮아, 내 핸드폰 줄까? 자, 어 에릭, 됐다. <laughs> 무슨 보도야 이게 진짜 무서운지, 슨 이게 대선입니까? 저기 <laughs> 굉장히 뭔가 할말 있어 보이는데 할말 없어. 그러니까 긴급으로 넘친 거 같지. Breaking My Silence. 할말 있어요? 맛있어? 음, 맛있는 거죠. 나는 얘기 하고 싶은데 안 해줘. 그래. 뭐야? 헤이헤이헤이 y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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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hey, h e 음, 소다. 음, 소다? 소다 우리 y h 소다 hey, hey, <목소리> 선물 주셨어요 hey, <달라요>. hey, <목소리> 와 e y 와좀 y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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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좀 신기한 y hey, 음. 차가운데 음 <laughs> 우리 다 같이 밥 먹으러 갈 거야. 그래? 너 응. 응. 아까 얘기한 거 아니야? 다 같이 인줄몰랐어다 같이. 오랜만이다. 아니야. 니가 일본을 세봐 봐. 우리 최근에 일본와서그 우리 휴지 맞다고 한거아 휴지가 뭐야? <laughs> 그 우리 아, 아 물수가 <laughs> 아, <수거? 물수거? 웃음> 물티 물수거? 물수거.

Bingo! b i n g 겠다 i n g o Bingo! b i 아니야 Bingo! 아니, 우리 n g 시간 시간 없을 몰랐지. 것 같아 우리 곧 i 이분들 만나러 가야 되는데 아아아 i n g o Bingo! Bingo! b i n g 요 이거 어 g o Bingo! b i 괜찮아. 엉차피기억 못하잖아 사실. 그다음 누굴지? 잠깐만 하고 거. 그 이렇게 여기서 다한만한 한한 줄? 한 줄? 만들어서 세줄 만드는 게. 안되면안되면 마지막. 가이바이보가이바이보 오케이. 아이고 오른쪽. 53십삼 오십삼. 오십오 No. 나야, me, y e a h 오십 아니야, 이십, 천백, 뭐 그냥 이십 아 이십, 오케이 okay. 나는 삼십 Snor, n 잘 생각해봐, 니니 좋아, 칠, 칠? 아니야, 칠, 잘 생각해봐, 칠칠칠 팔, 칠, 칠 오케이, 그럼 난73 73 37 10 6 7 8 9 10 11 12 1 4 15 16 16 16 16 1 2 16이6 6 6 16 16 6 16 1 그럼 나는 68저 오늘 원빈고 68어 어? 벌써 68 했어 어68개 저는 70원빙고에저14 14 에이? 14도 있어 어딨나 어 있네 그런데 <laughs> 그럼 나는 1어 했어 은진데 은진 응 은진이라고 아 은진 이은혜어나원빙고나 음. t h 없어 sorry. Okay. 나는 나는 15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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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no, no. s h 나나 나. 11 11? 11? <laughs> 아, okay. 나 i t 투 l 고 bit too big. She's a l i 나 o o 나 골든 4 No. 100만 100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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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도 돼? 사성 어어 어, 오케이 6 7 8 9 10 11 12 1나14 6 17 18 19 19 19 1나19 6 9 19 19 4 9 19 19 19 19 1 19 19 1 9 <laughs> 예, 금방 갈게. 나74 <laughs> 스리 빙고 <laughs> 29 스리 빙고. 자, 닝 닝이 이기자마자 치워 요 그럼 에? 아, 아니야, 치우고 날씨 1 8쪽 8열, 김치 17열. 우리 끝났어. 끝났어. 나안다어을때 말할 수 있겠네. 됐어. <laughs> 아, 왜? 46 <laughs> 됐다. 됐다. 닝 닝이 앉아 볼 거야? 앉아었어 내가. 아. <laughs> 닝닝이 벌칙 있어. 닝닝이 벌칙 그뭐 할까? 음. 닝닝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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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벌칙? 닝닝이. 닝닝이 그 음. <laughs> 마음에 <웃음> 있는 말 하나. <웃음> 마음에 <웃음> 있는 말, <laughs> 말하고 싶은 말해 okay. 봐. And then good form. 오케이. <laughs> <Okay. 웃음> Would you love me? Okay. Mommy you the know, man. 말. 솔직한 심정. I'm telling me the cookie kiss is good for me. i I'm gonna uh, eat the cookie he got good for five five. Okay, good. <laughs> okay. Mommy, love me? Would love love me? me? Would me? Good for. Come, come on. 바이 okay. 바이 빙고 였습니다. 오케이 갈게요. 자. <웃음> 안녕. <웃음> 안녕. 바이 e b i 까지빙고 i n g o b i n 주세요 나한테 o b i n g 세요안 n g 이